여기는 동해안의 풍요로운 어촌, 속초 거진을 중심으로 한 이 일대 어촌들은 지금 명태잡이철을 맞아 활력에 넘쳐 술렁이고 있습니다. 몇 해 전만 하더라도 기껏 돛단배나 타고 바람에 날리며 출하하던 우리 어선들이건만 이제는 수산업협동조합을 통한 정부의 적극적인 뒷받침으로 1200여 척의 동력선을 이끌고 신바람 나는 어로 작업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항구로 수송된 명태는 선별을 거쳐 전국의 각 도시로 보내지고 나머지 명태는 영동지방의 덕장에서 황태로 말려집니다. 최근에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서 명태 건조는 적기를 맞아 덕장마다 거대한 명태 숲을 이루고 있으며 이 지방 주민들은 한겨울의 추위도 잊고 즐겁기만 합니다. 남해안 멸치잡이가 제철을 맞았습니다. 남해 거제와 한산도 일대의 멸치어장에는 700여 척의 어선이 붐비고 있는데 12월 초순 현재 지난해 어획량보다도 많은 1341만 킬로그램의 멸치를 잡고 있습니다. 잡히는 멸치도 예년과 달리 품질 좋은 중멸치가 많아 어민의 소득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잡은 멸치는 배에서 쪄서 육지에 옮겨 햇볕에 말려 마른 멸치로 만듭니다. 한편 남해안의 깨끗한 해역인 충무, 마산, 삼천포, 여수 앞바다에서는 5천여 명의 어민들이 멸치를 잡고 있습니다. 이곳 남해안 일대에서는 살이 찌지 않고 배가 납작한 품질 좋은 멸치를 잡아내고 있는데 올해 17만 5천 톤의 멸치를 생산하게 됐습니다.
바다의 우유로 일컬어지는 굴이 남해산 한려수도 깨끗한 해역에서 대규모로 양식되고 있습니다. 충무 앞바다 청정 해역에 굴 수하식 양식장을 만들어 연간 2만 4천 톤의 굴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일대에서 굴 양식에 참여하고 있는 어민은 400여 명으로 생산한 굴은 국내 수요에 충당하는 한편 미국과 일본에 수출해서 연간 4,500만 달러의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굴은 고단백 자연식품으로 외국에서 크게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